안녕하세요. 전 세계 유일의 실사용 코인 BCAC를 소개합니다. 전 세계에 수많은 코인이 있지만 BCAC는 쇼핑, 여행, 숙박 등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 구매 및 생활 서비스에 실사용이 되고 있는 전 세계 유일한 실사용 코인입니다. BCAC 사용을 위해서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프로비트 글로벌 검색하고 회원 가입을 한 후 BCAC를 구입하세요. 위디 플랫폼에서 BCAC 구매 가격의 100배 이상의 현금 가치로 다양한 상품 구매 및 생활 서비스에 사용하세요. BCAC는 사용은 온라인 쇼핑 및 오프라인 매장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쇼핑몰에서 수십만 가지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통신 3사 최신 핸드폰도 구매할 수 있고 갤러리에서 고흐의 명화 그림도 구매할 수 있어요. BCAC 담보로 금융대출 서비스도 받을 수 있으며 오프라인 가맹점에서도 BCAC를 사용해보세요. BCAC로 대한민국 펫 랜드마크 파크애니펫타운 분양권도 구매하고 리조트 회원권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BCAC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사용되는 비전이 있는 실사용 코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